야, 씨발 뭐 감자 먹으러 와서 씨발 감자 깎는데 얼마나 힘든지 알아.
야, 너 강원도에서 왔냐? 제가 강원도 정선 촌놈이야, 촌놈.
그렇지. 감자 깎고 가 오늘.
예.
애가 티가 나네.
어. 그렇게라도 생겨야 돼.
중국 스타일로.
어.
아, 벗어 좀 빼. 오늘 좀 빼.
한 명 더 와?
아니야.
두 명 더 와요, 두 명.
누군데?
그럼 두 개 붙여야 되겠네.
왕대랑 대학이.
씨발 이라 두 개 붙여 조진아.
어. 야, 진작 얘기했어야지. 아.
네 명인 줄 알고 이거 붙이면 돼. 너 일어나봐. 아이 씨발 지랄나게.
아이씨.
의상을 올려서 온대잖아. 일로 앉으면 돼.
왕성님 얼른 와.
갖다 놔! 일로 와. 두 개 이렇게 붙일 거야. 정신없어 거기. 빨리 갖다 놔. <laughs>
오늘 여기서 너랑 이 카메라에 대고 나랑 약속을 해야 돼. 일요일날 어떻게 탈 건지에 대해서.
아, X 타지도 않음.
어? 어떻게 탄다고? 아니, 얘기해봐. 얘기해도 돼. 일요일날 어떻게 탄다고?
아, 빠지게 탐나이.
어, 그래, 알았어.
맞으면 안 되지.
어, 분명 얘기했어.
아, 존나. 아, 솔직히 진짜 이번에는 감을 수 있어.
어, 진짜?
예. 나 뭔지 알았어. 느낌 좀 느낌 왔어.
야, 왔어.
어서 와.
빨빨 와. 어, 빨빨 와.
글로 앉아 조심하게.
여기 대박 나게 해드릴게요.
이모도 한번 찍어.
여기 대박 날 수 있어.
안 돼, 하지 마. 씨발.
여기 대박 나는 거야.
요 가게 저 5층 확장하실 수도 있어요 조만간에.
어. 여기 대박 나는 거야.
아, 너 오늘 술 먹고 울고 이러면.
에이, 제발.
울면 덕영이 불러줄게.
왜 울어 울기는? 씨발 비싼 거 처먹고. <laughs> 일로 와 애기야. 일로 와봐. 씨발. 이거 해야 돼 이거.
가로 치지 말라고.
일로 앉아 조신하게. 예. 기름 묻거든. 그래서
야, 이거 진짜 내가 그냥 알바가 됐는데요? 알바가 했어요.
이 새끼도 맨날 밥 처먹으라고 숟가락 놓을 때까지 딱 앉아있고.
제가 오늘 좀 정신이 없네요.
그래, 오늘 봐줄게.
그래, 너 오늘
봐줄게.
메뉴도 이거 두 개 다야. 볶음밥 이런 것도 없어.
아까 덕도 왔었다? 가게? 어, 내가 물어봤어. 야, 너 경락이랑 친구지? 그러니까. 야, 근데 니네 둘 중에 솔직히 생각해. 누가 더 잘생겼냐니까. 아이, 뚱뚱이보다 홀쭉이가 낫지.
어디 젓가락 같은 새끼가.
영훈이 형 옛날에 울고 불고 난리도 아니었어.
아, 지랄하고. 내가 운 거 봤어?
그때 세나 끄고 나갔다니까.
아니, 아니 영양, 아니 그만 찍어.
아니 투어 가다가? 아니 넌 얘기를 해 계속.
나 종환이 형이 슬픈 얘기 해가지고.
아, 야를 찍어 야를. 아니 근데 슬픈 얘기가 아니고 영양껌 얘기 자꾸 하는 거야. 나는 아무렇지도 않은데 둘이 막 아이 우네 고영훈이 우네 막 지랄하니까.
훌치럭거리는 소리가 났나 보지.
어?
훌치럭거리는 소리가 난 거 아니야?
이런 소리 있잖아.
아니야, 아니 난 진짜 아니야. 아, 맹구 자꾸 웃어요?
어? 그거 웃지 울어?
어?
먼 산 바라보고 가길래.
어.
나는
예.
나 여자 때문에 울어본 적이 없는 사람 나는.
어허, 멋있는 표정 한번 지어줘.
맨날 그래. 맨날 진짜 있나 없나 물어보고 없으면
어우, 곱창 좋다. 어, 여기 맛있어.
아, 니네 꼭 못 가고.
여기 생곱창이거든.
저기 있어요?
어, 완전 생곱창.
차돌박이.
아니 뭐 아침부터 얘기했는 거 아니고. 우리 아니면 아니고 그냥.
너 영화가 너 욕 먹어.
야, 니 일로 나와. 나와, 나와.
아유 씨발 일로 와서 찍어 지랄하고. 바빠 죽겠고. 많이 줬어 이모가.
네, 고맙습니다.
근데 여기다 뚝배기 같이 구워서 먹어.
네. 아, 예. 고맙습니다.
감자하고 줄게 이모가.
그래, 한잔 먹자.
오늘 경락이.
야, 경락아, 울지 말고 힘내라. 축하한다.
형 잠깐 나와보십시오.
내가 다
아유.
시간도 많은데 뭐 시켜 올려주지.
아니 아까 바쁘시다 그래갖고.
아유 아까는 바빴어. 겁나게 바빴는데 이제 지금은 괜찮아.
야, 경락이 눈물 흘리는 것 같은데 갑자기?
내가요?
어, 눈이 촉촉해졌다?
부었어. 근데 진짜 얼굴이 부었어.
니 어제 울었지?
너 좀 전에, 야, 니 좀 전에 전화 온 아닌 척 받은 거지?
엊그제 울었어요.
내가 지금 견적이 안 나온다.
어, 내 마음의 견적이 안 나온다.
그제 저 아마 누나랑 한 잔 먹으면서 울었어요.
아니, 울 수도 있지. 울 수도 있지. 형은 뭐 맨날 울.
난 자주 울어. 난 원래 잘 울어.
난 안 울어.
난 영화 보면서도 울어.
아니 나를 찍고 그래.
니랑 나랑 대화를 하고 있으니까 너를 찍어줘야지.
오토바이 타면서 울잖아.
나는 안 울어. 나는 오직 아니 나는 오직 앞만 보고 감어. 나는 앞만 보고 감어. 나 없잖아.
그러니까 이상하게 뭐
이게 맛있는
야, 근데 진짜 이상하다. 회는 안 먹는데 젓갈은 먹는다고?
젓갈도 낙지젓갈 이런 것만.
야, 좀 아니다, 그지? 영훈아? 네 생각은 어때?
아니 뭘 거시기 하고 있어.
야,
아니 나는 이게 바로 옆에니까 그래.
입에서 살살 녹는다. 살살 녹아.
맛있어.
맛있어.
한잔 먹자.
이런 건 되게 맛있어.
야, 들어간다.
다 착하네.
아, 다 착한 사람밖에 없어.
들어간다. 고다 입으로 들어간다.
대충 맛있게 얘기해. 모자라게.
연예인 화사, 연예인 화사. 이 화상아.
그거 눈 이상하네.
이번에 남자 누나 리코더 불었어요.
아 맞다, 걔 누구냐?
리코더 불었는데 또 리코더가 또 존나 지금 유행 타가지고 또 지랄이더만.
아니 나 그 새우깡 순천에
이모 감자 좀 더 주세요.
졸라게 내가 콩을
새우깡인가? 깨숫강 알아?
감자가 맛있어요.
아, 맞겠다.
어 맞아 맞죠.
야, 이 새끼 깨숫강 보고 새우깡이래.
아니 헷갈리잖아요.
아야, 그게 뭐가 헷갈리냐?
아니 슈퍼 하는 사람 맞아요.
아니 그래갖고
야, 너 편의점 하는 거 맞냐?
어떤 손님이 깨숫강 없냐고 물어보더라.
아니, 너 편의점 하는 거 맞아?
아니 나 깨숫강 그지 같아서 안 시켰거든 그거. 아니
야, 저 깨숫강 새우깡이라고 나는 그래서 아, 이 새끼가 무슨 과자를 얘기하나.
나 진짜로 거기 걔가 새우깡을 먹었네.
아 그만 찍고 처먹어 이놈아. 뭐 존나게
먹고 있어 이거.
아니
찍고 지랄이야.
어지간히 찍어야지.
너 아니도 찍을 때 씨발 오늘 하나 샀다고 씨발
<laughs>
아니
꽁.
카메라 어디서 하나 또 얻어갖고
야,
귀도 존나 얇고 그래갖고 제가 어제 죽여버려고 했던 거예요.
야,
병으로 대가리 확 깨.
근데 못 죽였잖아.
어?
못 죽였잖아.
아 어제 안 말렸으면 지금 없어 이 세상에.
지랄하고 앉아있는 맞아 이놈아. 그냥 요새 맞는 게 돈 버는 거야.
맞아.
지랄나게 주먹을 한 도스 뒤집는 거 아니야 남자는.
남자가 가오가 있죠. 맞아.
발 가 괜찮아 맞아도 돼 요새는.
맞는 게 버는 거야.
그럼 요새는 야 요새는 싸워도 요새는 저기 뭐니 벌금 나오고 뭐하러 그 짓을 해.
야, 근데 감자가 진짜 너무 많다. 고기는 하나도 없어.
야, 아.
아 그냥 감자 좀 친해.
야, 고기 여기 누가 굽냐?
야, 기름이 있어야 감자도 좀 있지. 뭐, 이 새끼는.
야, 여기 고기 누가 껐어?
아, 그거 다 주세요.
여기요?
어.
너 씨발 내가 나 팔아라 이 새끼야.
저 아무 말 안 했어요.
아니 이 새끼 뭐니까 내가 나 팔 기세였어 이 새끼.
아니요.
고기가 색깔만 변하면 먹으면 되지 뭘.
야, 차돌은 색깔 변화 먹어도 돼.
고기 아니요.
밥이 너무 많은데 밥 이따 올릴까요?
응, 올려. 이따 먹어.
너무 많은데?
야, 밥을 올려.
그래갖고 이제 수영이랑 언제 그거 해?
야, 청국장 맛있다. 야, 대한아 이거 먹어라.
예?
어, 맛있다. 어디 거지? 배달 시킨 것 같은데? 청국장 맛있다.
물어볼 게 있고 안 물어볼 게 있지. 자꾸 물어보고 있어.
야, 용맹스러운 영훈이. 남자는 박력.
아, 이거 형은 장난, 이건 그러니까.
야, 남자는 박력 아니야?
그러니까.
나는 형한테 그 용맹이라는 얘기를 듣고 용맹에 지금 꽂혔어.
어?
용맹이라는 밖에 단어밖에 생각이 안 나요.
이거 요즘에 용맹이란 단어는 안 써.
야, 형 세차할 때 용맹스럽게 신내 그냥 에어컨 확 빼요.
그러니까 존나 왜 용맹스럽게.
요즘 뭐 조선시대야 용맹스럽다는 단어를 쓰게?
어?
이게
형 그거
아, 형.
포인트.
야, 용맹스럽게 한번 먹어봐.
센터 택시야 그거 와갖고 그냥 싹.
호랑이처럼.
아, 좀 친해.
어? 호랑이처럼 용맹스럽게 한번 먹어봐.
아니야, 안 돼.
어.
남자는 용맹스러운 게 하나면 돼, 하나.
뭐.
이거면 돼, 이거.
아이고, 뭐.
딴 건 필요 없어.
어디, 뭐.
여기
어.
형 가시죠?
네가 나오면 내가 친다고.
가시죠 형. 형 나가면서 나 갑니다 이거.
야, 어떻게 할 거야?
성민이 간대.
대한 어떻게 할 거야?
얘 지금 로드 타고 싶거든.
아, 나 이번 주 아침에 둘 다 안 탈라 그랬어.
아, 탈 거면 5% 탄다.
아, 탈 거면 5% 타고.
대한이냐 고다이냐?
야, 너 나오면 내가 씨발 10번이고 100번이고 칠게 내가.
어? 야,
야, 용맹스러움. 야.
용맹스러워. 야, 오늘 용맹스럽다.
아이, 꼬랑지 또 날라가요. 나 또 꼬실 거, 아니, 꼬리지도 않았어.
그거는
약속도 못 올라가는데 뭐 씨발 가면 뭐하냐.
형은 못 올라가면은 대한이 형한테 오토바이 준다 하면 갈걸요?
우리 집 대한이도 거기 올라가겠다.
아니야. 그게 중요한 게 아니야. 네가 가면 내가 존나 어떻게든 한다. 어떻게
어떻게든 어떻게
어떻게든 대리.
야, 니네 감자 꺼먹으러 온 거 같아.
야, 뭐 강원도에서 왔냐?
빨리 뭐 감자 먹으러 와서 감자 깎는데 얼마나
제가 강원도 정선
감자 깎고 가 오늘.
용맹스러운 제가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.
내가 소라고 하잖아?
용맹스러운 영혼이 고다이.
용맹하면 고용문이지.
와, 용맹구이.
고용맨.
와, 고용맹. 야, 고용맹으로 이름 내 고다이 말고 고용맹으로 해줄게.
못 알아, 그래서 못 알아.
야, 그게 낫지 않냐 그래도?
아니 아니야. 그냥 고다이가 나.
내가 너를 닉네임을 내가 그래도.
아니 용맹이랑 부담스러워. 부담스러워서 안 돼.
대한이 형 그래서 이번 주는 어떻게 하신다고요?
나 갈 거야 안 갈 거야.
아까 결정이 안 난 것 같은데.
어디 가는데?
산에요, 산에.
오토바이 타고
비 온대 미친놈아.
너나 가, 너나 가, 너나 가.
제가 손가락 한번 날라갔거든요.
야, 너는 안 갈 거면서 왜 자꾸 가라고 해.
대한이 형 가면 갈게요.
그냥 가, 그냥 가는 거지.
털어놓지 마. 여기다 곱창 여기다 그냥 고서주게.
그 바로 밑에 영훈이 형이고.
뭐 모르겠고요. 한번 나갔다 오겠습니다.
아, 나 말고 너무
와.
들어가면 다 똑같아요.
야, 너 니네 이모 팬 됐지? 이모 팬 됐냐고.
오늘부터 일해요?
오늘은 술 먹어서 안 돼, 알바.
그 반찬이 어디서 나왔어?
그래 인사하면 안 된대.
하늘에 떨어져.
많아졌다. 그림이 확 많아졌어.
아, 김가루 좋지.
뭘 이모가 갈아줘.
근데 내가
겁나 열심히 먹고 그 다음날 그냥 녹아버렸더라고요.
얘 술 먹으면 다음날 못 일어나는 스타일이야.
아이 씨발놈 새끼 이게 지랄나게 씨발.
아니.
되지.
이모 연장 드셨대.
연장 들었는데
아니 내가 동편제가
연장 드셨대.
연장 들었구만 지랄하고 바빠 죽겠구만 그치?
아니야. 감자.
다 똑같아. 이모 김치만 조금 주세요. 김치.
가만 있어봐 이 새끼야.
알겠어요.
나 필요 없다 그랬어. 그래갖고
그거 함부로 저 언급하면 큰일 나요.
야.
얘가 자꾸 선 넘네.
아,
내가 얘기해. 죽어? 먹으면? 죽어?
이게 맛있냐?
가만 있어 이거 봐.
죽었잖아. 일단
야.
이거 먼저 올리죠 뭐.
반찬 통째로.
먹고 가요. 야 제가 제가 먹어도 많이 먹겠다.
아, 다 처먹고 가라고요?
제가 먹어도. 다 먹고 가.
네, 알겠습니다.
먹는 건 걱정하지 마세요.
씨발 냉기기만 하면 씨발 이래서 다 주고
아, 이거 남을 것 같으면 고기 더 시키죠 뭐.
그래, 고기 더 먹으면 되지.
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까지.
빨리 먹자 이제.
야, 한 잔 먹자. 야.
만큼 먹었어.
뭐 우리 한 시간 동안 6병 먹었어.
너는 다 맛있게 생겼어.
너무 잘 알아보셨는데?
너는 아무거나 다 입에 다 담아.
회 같은 건 못 먹어요.
회는 못 먹어요. 회는 못 먹는데.
생선은 못 먹어요.
얘네 먹고 얹혀가지고 못 먹어요.
그러면 한 번
근데 회는 못 먹는데 젓갈은 먹어. 오징어는 또 먹어.
오징어도 먹어 근데.
젓갈을 먹는다. 젓갈을 먹는다. 아우 제 식성도 다양하다. 쟤는 젓갈만 처먹어.
불러가지고 언니 보내. 언니 보내.
쌍나네 쌍놈아 무슨 요새 때가 없는 텐데 쌍나.
욕 먹으려고 아주 씨발
아주 이제
아니 이모가 이렇게 얘기하는 게 기분이 나쁘지가 않아.
작정을 했구나
쌍난 아니고 너는 쌍.
내가 알아서 걸어 먹을게요.
하면서 두 개 넣자. 그리고 쟤네도 좀 줘. 계란도 안 사갖고 하나 갖고 와 냉장고 가서.
아니 농담이야.
하나 갖고 와 더 저기 있어.
그래요?
갖고 와. 응. 저 냉장고 꺼내갖고 두 개 갖고 와.
먹자.
아우 대단한 용맹스러운 형이에요.
이모 이거 자주 올 건데 외상 안 돼?
이 미친 새끼야. 뭐. 네가 그래서 채인 거야, 이 쌍.
뒤통수 딱 칠 준비만 하고 있지.
아 빨리 수준아 받아요.
한 잔 따라라. 한 잔 따라봐라. 그래.
딸내미 잘 뭐해.
이 선을 넘나드는 새끼들이 존나 많어.
원래 북한 넘어가다 잠깐 남한 넘어오고 그러는 거지.
난 형제한테 난 어, 얘한테 샀어.
언제 산 거야 그럼 그 차를?
몇 년 전에 샀지 그거.
한 4년 됐나?
4년 동안 세차를 한 번도 안 했어.
형 근데 그때 레이 산다고 형 매입 안 한다 그랬잖아. <laughs> 영훈이 거.
아니 한 달인데.
차를.
야, 세차하면 되지.
아, 첫 차가 아니야?
아니 그러면
에?
첫 차가 아니야?
아, 첫 차인데.
레이를 4년 동안 한 번도, 아 그러니까 이 지금 SM을 4년 동안 한 번도 세차를 안 했어?
아니 그건 아니야. 내부 세차 몇 번, 한 번, 두 번 했어. 한두 번.
4년 동안?
예, 한두 번.
아니 잠깐만 그게 이거
잠깐만, 향균 일터 갈았어?
어?
향균 일터?
어, 그건 다 알았어.
에어컨 일터랑?
어, 다 알았어. 그건 걱정하지 마.
아니 근데 4년 동안 세차를,
야, 에어컨 키면 검은 연기 존나 나올 것 같은데. <laughs> 뭐야, 탄 피웠어?
야
이럴 것 같은데.
아니 내가 그냥 딱 그거 나는 이거는 나를 출퇴근 시켜주는 용도 외에는 아무 의미가 없는 거야 나한테는.
근데 그래도 야 4년 동안 두 번은 너무한 거 아니냐?
비지는 왜 그래 그러면?
아니 내가 오토바이였으면 맨날 했겠죠.
뭔 소리야? 어두방도 그러고 있는데.
어드방은 존나 더러워야, 이거 너 알지?
그럼 비이지는?
어드방은 더러워야 멋있어.
아니 비이지는
맞지? 비지? 비지 깨끗해.
내가 거기까지.
야 거기까지래.
아니 이 새끼가 이 아들 야는 아예 그냥 선을 넘어버리는데 이 새끼는 왔다 갔다 왔다 갔다 이지랄거려 이 새끼는.
그게 더 야마돌거려.
어, 이게 더 똑같다는 거야 씨발.
<laughs>
야들은 야들은
그럼 넘어? 그럼 넘어요? 넘어가? 나 넘어간다 그러면.
나도 오늘 넘자. 나도 오늘 넘어.
왜 나한테 지랄이야! 이 개새끼야!
어, 야자 타임 한번 해.
나는 아무것도 안 했는데 왜 나한테 지랄이야!
오늘 야자 하면요? 아 야자 하면요?
뭐 야자 타임이야.
야자 타임 한번 최대 피해자 누군지 알아?
야자 같은 소리 하고 있네 이 개새끼가. 한 번만 더 해줘. 어? 뭐라고?
아니 나는 이러면
시키면 못해요.
야, 이 울렁증이냐?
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까지.
예.